이에 미륵보살이 거듭 의미를 표현하고자 게송으로 여쭈었다. 문수사리보살이여, 부처님 도사께서 무슨 까닭으로 미간 백호상에서 큰 광명을 널리 비추시고 만다라꽃과 만수사꽃이 꽃비되어 흩날리며 전단향 훈풍까지 불어와 대중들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이까. 이로 인하여 땅은 모두 깨끗해지고 이 세계가 여섯 가지로 진동하니 이때 사부 대중들 모두 다 환희하며 몸도 마음도 상쾌하여 일찍이 없던 희유함을 느끼나이다. 미간의 광명이 동방을 비추니 18,000 세계가 모두 금빛으로 찬란하고 아래로 아비지옥에서 위로 유정천에 이르는 모든 세계 가운데에 육도 중생들이 나고 죽는 윤회 과정에서 선악의 업연으로 좋고 나쁜 과보받는 것을 여기서 모두 보나이다. 또 많은 부처님들 뵙건대 성주이신 스승님께서 경전을 연설하심에 미묘하심이 제일이라. 그 음성 청정하여 맑고도 부드러운 말씀으로 모든 보살들을 가르치시니 그 수가 억만 명이며 깨끗한 음성 깊고 미묘하여 사람들 듣기 좋아하는 목소리로 각각 여러 세계에서 정법을 강설하시되 여러 가지 인연과 한량없는 비유로서 불법을 환하게 밝히시어 중생들을 깨우치시나이다. 만일 어떤 이가 고통을 겪으며 늙고 병들어 죽는 것을 싫어하면 그를 위해 열반의 가르침 설하여 모든 고통을 없애게 하시고 어떤 이가 복이 있어 일찍이 부처님께 공양했으며 마음에 수승한 법을 구하거든 연각의 법을 설해 주시며 어떤 불자 여러 가지 수행을 닦으며 이 없이 높은 지혜를 구하면 청정한 보살도를 설해 주시나이다. 문수사리보살이여, 제가 이곳에 있으면서 이것뿐 아니라 천억 가지를 보고 듣거늘 그 중에서 대강만 말하겠나이다.
제가 보니 다른 세계의 항하 모래알처럼 많은 보살들 여러 가지 인연으로 불도를 구하거니 어떤 이는 보시하기를 금과 은, 산호, 진주와 마니보배, 자거와 만호, 금강석과 여러 보배들, 남녀 노비와 수레, 그리고 보배로 꾸민 가마들을 환희심으로 베풀면서 불도에 회향하여 모든 부처님들께서 삼계의 제일이라 찬탄하시는 일불승 얻기를 원하더이다. 어떤 보살은 네 마리 말이 끄는 보배 수레에다 난간을 화려하게 꽃으로 덮고 추녀를 멋지게 장식하여 보시하며, 또 어떤 보살은 몸뚱이와 손과 발, 게다가 처자까지 보시하여 이없이 높은 진리를 구하고, 다시 어떤 보살은 머리와 눈과 모든 몸을 기꺼이 보시하면서 부처님의 지혜를 구하더이다. 문수사리 보살이여, 제가 보니 많은 왕들이 부처님 처소에 나아가서 이없이 높은 진리에 대해 엽죽고는 곧바로 훌륭한 국토와 궁전과 신하와 처첩마저 버린 채 수염과 머리를 깎고 법복을 입으며, 또 어떤 보살은 비구가 되어 홀로 고요한 곳에 앉아 경전 읽는 것을 좋아하고, 다시 어떤 보살은 용맹스럽게 정진하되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불도를 깊이 사색하며, 또 어떤 보살은 욕심을 떠나 항상 고요한 곳에 머무르며 깊이 선정을 닦아서 5가지 신통을 얻기도 하더이다. 그리고 어떤 보살은 선정의 깊이대로 합장한 채 천만 가지 게송으로서 모든 부처님 법왕을 찬탄하며, 또 어떤 보살은 지혜가 깊고 뜻이 견고하여 능히 모든 부처님들께 법을 엽줍고는 들은 대로 전부 다 받아지니며, 다시 어떤 불자는 선정과 지혜가 구족하여 한량없는 비유로서 대중들을 위해 설법하되 기쁘고 즐겁게 설명해서 모든 보살들을 교화하고 마군중을 격파하여 법의 북소리를 높이 울리며, 또 어떤 보살은 오래 선정을 닦아 안정되고 고요하여 하늘 천신과 용이 공경하더라도 도무지 우쭐대며 좋아하지 않더이다. 그리고 어떤 보살은 숲속에서 광명을 놓아 지옥 중생들의 고통을 제도하여 부처님 가르침에 들게 하며, 다시 어떤 불자는 잠도 자지 아니하고 숲속을 거닐면서 부지런히 불도를 구하고, 또 어떤 이는 괴행 갖추어 위의에 조금도 흠되지 않도록 보배 구슬처럼 깨끗하게 지키며 불도를 구하고, 다시 어떤 불자는 인욕역에 머물러 증상만들이 욕하고 때려도 다 능히 참고서 불도를 구하며, 그리고 어떤 보살은 희롱하며 웃고 떠드는 일과 어리석은 권속들을 떠나서 지혜로운 자를 친근히 하고, 일심으로 숲속에서 산란한 마음 가다듬은 채 억천만 년 지나도록 불도를 구하며, 또 어떤 보살은 좋은 반찬과 음식과 100가지 온갖 탕약으로 부처님과 스님들께 보시하고, 최상의 이름난 의복으로 천만냥 나가는 좋은 옷과 값으로 따질 수 없이 귀한 옷을 부처님과 스님들께 보시하며, 천만억 가지의 전단으로 지은 보배집과 여러 가지 고급 침구들을 부처님과 스님들께 보시하고, 꽃과 열매 무성한 깨끗한 동산 가운데 흐르는 샘물과 맑은 연못도 부처님과 스님들께 보시하나니, 이런 것들 보시하되 여러 가지 훌륭하고 미묘한 물건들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고 환희심으로 베풀며 이없이 높은 진리를 구하더이다. 또 어떤 보살은 정멸한 가르침을 설하되 여러 가지 교법으로 수없이 많은 중생들을 교화하며, 다시 어떤 보살은 모든 법의 성품은 두 가지 모양이 없어서 마치 허공처럼 차별이 없음을 관하고, 그리고 어떤 불자는 마음에 집착이 없음에 그런 훌륭한 지혜로서 위없이 높은 진리를 구하더이다. 문수사리보살이여. 또 어떤 보살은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후 사리에 공양하며, 다시 어떤 불자는 황하의 모래알처럼 무수히 많은 탑묘를 쌓아 세계를 장엄하거늘, 아름다운 보배탑의 높이는 5,000 유순이요, 가로와 세로는 똑같이 2,000 유순이나 되며 하나하나의 탑묘마다 각각 1,000개의 깃발이 휘날리고 진주구슬로 짠 휘장에는 보배 방울들이 서로 딸그랑 거리나니 모든 하늘 천신과 용과 귀신들, 사람인 듯 하면서 아닌 이들까지 향과 꽃과 음악으로 늘 공양 올리더이다. 문수사리보살이여, 모든 불자들이 사리에 공양하려고 탑묘를 장엄하자 온 나라 세계가 저절로 아름답고 훌륭하게 장엄되어 마치 하늘의 나무에 꽃이 활짝 피어난 듯 하더이다. 부처님께서 한 줄기 광명을 비추심에 이곳에서 저와 모든 대중들이 온 나라 세계의 여러 가지 수승하고 미묘한 것들을 환히 보건대 모든 부처님의 이신력과 지혜가 희유하여 한 줄기 깨끗한 광명을 놓으사 한량없는 세계들을 비추시거늘 저희들은 이를 보며 일찍이 없던 희유함을 느끼거니 부처님 제자이신 문수사리보살이여, 부디 저희 대중들의 의심을 풀어주소서. 사부대중들이 환희하여 거룩하신 당신과 나만을 우러르고 있나니 세존께서 무슨 일로 이와 같이 광명을 비추시는 것입니까? 불자여, 어서 지금 대답하시어 대중들 의심을 풀어주어 기쁘게 하소서. 이익되는 바가 무엇이기에 이렇게 찬란히 광명을 비추시는 것입니까? 부처님이 도량에 앉아 얻으셨던 미묘한 법을 연설하시려고 하나이까? 아니면 수기를 주시려고 하나이까? 모든 불국토들이 온갖 보배로 장엄되었고 여러 부처님들을 친견하게 됐으니 이는 절대 작은 인연이 아니옵니다. 문수사리보살이여, 사부대중과 용과 귀신들이 거룩하신 당신만 우러르고 있음을 고려하여 무슨 까닭인지 제발 말씀해 주소서.